요즘 항생제 내성 때문에 걱정 많죠. 그래서 오늘은 자연이 만든 항생제 삼총사를 소개합니다. 이 친구들은 병원 처방전은 없지만 효과는 제법 셉니다.
천연 항생제.
첫 번째, 베르베린. 이름이 생소한데 뭐예요?
베르베린은 오레곤, 포도뿌리를 포함한 다양한 허브에서 추출한 식물 알칼로이드예요. 기식물 화학 성분은 효과와 안전성으로 인해 중국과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수천 년째 쓰이던 천연 항균 성분이죠. 베르베린은 박테리아와 기타 미생물을 파괴하고 인슐린 민감도와 혈당 조절을 개선하고 신경전달 물질의 균형을 맞춰 기분을 개선하고 장 상피를 따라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며 장벽의 강도와 무결성을 개선합니다. 즉, 장과 뇌가 동시에 좋아진 약간의 만능 캐릭터죠.
자몽씨 추출물.
The Journal of Alternative and Complementary Medicine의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자몽씨 추출물은 팔백 개 이상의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균주, 백 개 이상의 진균 균주, 그리고 다수의 단세포 및 다세포 기생충을 죽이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전 거의 천연 방역반장이에요. 특히 식중독균, 진균, 칸디다 감염 같은 데 효과가 높죠. 단, 자몽과 특정 약물은 상호작용이 있으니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꼭 확인하세요.
마지막은 오레가노 오일.
박테리아 킬러급 강력한 천연 항생제예요. 연구에서 MRSA, 황색포도상구균 감염과 까다로운 미생물, 바이오필름 치료에 현재 사용되는 열여덟 가지 항생제보다 훨씬 더 우수한 것으로 밝혀졌어요. 전 거의 미생물계 아이언맨 슈트 수준이에요.
그럼 이 셋을 다 먹으면 만능인가요?
아니요, 만능은 아니고 스마트한 도움이죠. 항생제처럼 마구 쓰면 장내 유익균까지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순환 사용, 그리고 전문가 상담 후가 원칙입니다.
이 셋은 천연 항생제 삼총사로 불릴 자격이 있습니다. 단 적당히 현명하게 간헐적으로. 구독 클릭하고 진료실에서 못 들은 이야기 누워서 들어봐.